모두가 정말 대한민국 교육을 탕살에 세운 여러분들의 1등 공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국화꽃은 어디 단순히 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 하나하나에 이르기까지, 또한 성장 배경에 이르기까지, 작품 하나하나에 이르기까지 온갖 열정과 지극정성을 다해서 이 자리에 온 상입니다.
어려운 교육 여건 속에서도 수업 개선을 위해 노력하는 선생님들의 헌신과 열정이.
금년도 대회 주제는 연구하는 선생님, 배움이 있는 수업, 행동하는 교실로 현재 우리나라 현장 교육에서 가장 절실히 요구되는 슬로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교육자료전은 14개 분야 184편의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 들의 노고에 깊이 경의를 표합니다. 아이들 우리 교육계의 소중한 자산. 감사합니다.
선생님, 김진욱 선생님, 권수현 선생님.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7년 10월 28일 대통령 문재인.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한 번 더. 네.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7년 10월 28일 국무총리 이낙연.
네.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7년 10월 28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김상곤. 전중원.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에 푸른 기장장을 드립니다. 2017년 10월 28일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 회장 하윤수. 충남 내포초등학교 교사 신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교총 차렷. 예, 경례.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패 최우수 경기도 교원단체 총연합회 10월 28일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 회장 하윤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대구광역시 교육연구정보원 2017년 10월 28일 한국교원단체총연합회 회장 하윤수. 연합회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